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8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안식일의 휴식입니다. 제가 어릴 때 가족들이 보내던 안식일은 마치 한가로운 토요일 아침처럼 보였습니다. 팬케이크와 계란, 베이컨, 가족 간의 대화, 그리고 리모컨만 차지하면 만화 채널을 볼 수 있는 텔레비전으로 채워진 그런 토요일 아침 말이죠. 어린 저는 아무 걱정 없이 쉴 수 있는 안식일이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끝내야 할 숙제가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어른이 된 뒤로는 그런 안식일의 순간을 왜 쉽게 놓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안식일을 누릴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우리는 일과 휴식의 리듬을 만들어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습니다. 만물이 창조되는 장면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쉬시는 모습을 볼 수 있으니 흥미롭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준을 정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과 안식일의 리듬을 실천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리라는 신뢰를 표현하는 행위입니다. 요컨대 안식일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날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일하고 쉬셨듯이 우리도 잘 일하고 잘 쉬게 하여 주옵소서. 워커홀릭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쉼이 특별히 생각되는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쉼은 주님 말씀처럼 하나님 안에서 참되게 예배하며 하나님 품에서 사랑을 만끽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는 참된 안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